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28절 말씀. <clears throat> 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학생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세 가지 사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이야기 모두 논쟁 이야기입니다. 조금 차이가 있다면 첫 번째 논쟁은 예수님과 관련된 문제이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논쟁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특별히 마지막 논쟁에서는 직접적으로 논쟁자들이 나서서, 여기 등장하는 논쟁자들이 나서서 예수님과 부딪혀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니까 논쟁이 진행되는 동안 계속 이 논쟁의 수위가 증가하고 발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 논쟁 모두에서 등장하는 공통적인 논쟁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물론 두 번째 등장하는 논쟁에서 예수님과 논쟁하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요한의 제자들을 본 어떤 한 사람들이지만 결국 계속 이 논쟁에 연루되어 있는 사람들은, 논쟁자들은 바리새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건 이 논쟁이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당시 이스라엘 누구보다도 이스라엘의 내부자들 중에서도 내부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제일 메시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예수님이 충돌한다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예수님과 뭔가 갈등을 겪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바리새인들과의 충돌은 마가복음의 중요한 여러 주제 중 하나를 상기시켜줍니다. 우리가 저번에 살펴본 것처럼 마가복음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는 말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밝히고 시작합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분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시작한 다음에 그분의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내가 아는 대로 그 하나님의 아들 이야기가 전개되겠구나, 내가 아는 그 메시아의 이야기가 전개되겠구나 라고 다 예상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메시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여러 종교 지도자들이 이해했던 메시아와는 다른 메시아, 거기에 맞지 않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시기 때문입니다. 계속 메시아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더, 그래서 이 메시아에 대한 우리가 갖고 있던 생각과 실제 예수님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 메시아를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 역시도 우리들의 예상을 빗나가는 것과 빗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잘 받아들일 것 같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가장 거리가 멀 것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즉 이스라엘의 누구보다도 이스라엘의 내부자로 여겨졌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외부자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충돌들과 이런 충돌들 사이에서 보여주는 사람들의 모습이 곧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보여줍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들에게 말했던 그 모습과 예수님 앞에서의 그들의 모습이 다른 것이죠. 이것이 진짜 모습이라는 것을 예수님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비로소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우리들을 향한 사람들의 여러 평가와 판단이 예수님 앞에서의 우리의 모습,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우리의 모습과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회적 지위도 신분도 아닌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누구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분인 것이죠. 그것을 오늘 말씀에 담긴 이 세 가지 논쟁이 잘 보여줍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오늘 말씀은 세 가지 사건이기 때문에 사실 세 번 설교해야 되는 본문입니다. 근데 이제 세 번 진짜 그렇게 설교를 하게 된다면 오늘 설교는 새벽 설교가 아니라 부흥의 설교, 수련회의 설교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핵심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건은 레위라는 사람을 부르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인데요. 레위는 세리였습니다. 교회 좀 다녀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 아는 것처럼 세리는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스라엘 민족을 배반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세리는 로마 제국 소속인 동시에 로마 제국 이상으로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에 부과하는 세금보다 더 많은 금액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그 세금 이상의 차액을 챙겨서 자기의 부를 쌓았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런 세리를 예수님이 자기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건 예수님이 그가 세리인지 모르셔서가 아닙니다. 그가 세리 일을 하고 있을 때 그에게 찾아가 예수님이 그를 부르셨던 것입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먼저 찾아가서 그분의 가르침을 듣는 이런 큰 영향력을 갖고 계셨을 때였습니다. 그때 이 세리를 부르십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 세리의 집에 가셔서 이 세리와 같은 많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것이죠.
이건 사적인 일이 아니라 굉장히 공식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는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의 세부 조항까지 만들어서 그것을 엄격하게 지키고 거룩한 생활을 했던 이유, 그리고 이런 세리와 같은 죄인들을 철저하게 배격하고 거부했던 이유는 그때 하나님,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할 때 죄인들을 거부하고 우리가 먼저 이렇게 열심히 거룩에 힘을 쓰고 있을 때 그때 메시아께서 오셔서 의로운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 주시고 저 죄인들을 심판하시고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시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신다고 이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기는커녕 그 로마 제국에 빌붙은 세리를 자기 제자로 부르십니다. 죄인들을 배격하지 않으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면서 그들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들을 자기 사람으로 선언하시는 것이죠. 이건 바리새인들의 눈에 지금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보이냐면 누구보다 큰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그것으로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일을 막고 계신 것처럼 보인 것이죠. 이걸 견딜 수 없어서 이들은 제자들에게 항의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메시아는 이미 오셨습니다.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회개한 자들, 의로운 사람들을 그래 너네 선한 자들이구나 받아줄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죄인들에게 먼저 찾아가셔서 그들을 안아주시고 그들을 환영하시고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라 라고 하신 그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고 그 죄인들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리새인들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막고 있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이스라엘의 회복, 이 죄인들이 회개하는 일을 막고 있습니다. 너희는 함께할 수 없어. 함께할 수 없어. 너희는 외부자들이야. 우리에게 들어올 수 없어. 라고 했던 그 바리새인들이 막고 있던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수님이 다시 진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충돌이 계속 다음 논쟁에서도 진행됩니다. 두 번째 논쟁은 금식 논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금식하는 것을 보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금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앞서 우리가 물어봐야 되는 건 이것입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고 있을까요? 먼저 이들이 금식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왜 이들은 금식하고 있을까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금식하고 열심히 율법에 열심히 내고 있을 때 그때 메시아가 올 거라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 사람들이 금식하는 건 뭘 보여주는 걸까요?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그들의 생각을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라는 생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왜 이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을까요? 메시아가 오셨기 때문이죠. 이미 신부 이스라엘의 신랑이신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둘의 혼인잔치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앞에서 봤던 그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그 모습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금식의 시간이 아니라 잔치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약속했던 그 메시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빼앗긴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가 금식의 때입니다. 이게 무엇을 알려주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지금 이 바리새인들과의 충돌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이미 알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이 논쟁이 더 격화되어 더 큰 반대에 부딪혀 그들에 의해 체포되고 죽임 당하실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 사람들이 반대하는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메시아의 사역을 끝까지 완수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 십자가의 시간을 슬픔의 시간으로 보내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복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금식에 담긴 의미, 메시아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이 의미가 예수님의 부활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빼앗겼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빼앗긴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예수님이 금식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이루시고 그들에게 그 세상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복이 있는 것이죠. 그때 금식하는 자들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는가 그렇지 않는가가 곧 지금 이 순간을 금식의 때로 해석할 것인가 잔치의 때로 해석할 것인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렇게 이 해석에 따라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가 거부하는가에 따라서 그들의 삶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 예수님의 유명한 말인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라는 말에 담겨 있습니다. 새 포도주는 아직 발효의 과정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새 포도주를 이렇게 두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여기서 가스가 발생합니다. 발효하면서. 그러면 이 포도주를 담고 있던 가죽이 어떻게 될까요? 팽창하게 되겠죠. 가스가 발생하고 막 역동하기 때문에 팽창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새 포도주는 낡은 포도주, 이제 이 신축성이 다 없는, 이미 신축성을 상실한 낡은 부대에 둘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면 어떻게 될까요? 터져버릴 것이기 때문이죠. 늘어날 수 있고 이 새 포도주의 팽창을 여전히 이렇게 신축성을 갖고 있어서 담아낼 수 있는 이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그것처럼 새 포도주로 오신 예수님은 이전에 낡은 부대가 상징하는 이 낡은 가치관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복음은 이미 발효를 끝낸 옛 포도주와는 달리 새롭게 팽창할 것입니다. 새로운 새로운 일들, 이 역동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옛 부대는 그 새 포도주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새 부대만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옛 부대인 바리새인 체제와 새 포도주이신 예수님 사이에 충돌이 있는데, 이것에 가장 큰 충돌이 일어나게 된 거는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안식일 논쟁입니다. 안식일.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안식일 논쟁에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은 직접적으로 크게 충돌하게 됩니다. 결국 나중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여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는 것도 사실 이 안식일 논쟁 때문이거든요. 그만큼 그들에게는 안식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계명이었던 것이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십계명을 이렇게 보게 될 때 가장 긴 계명, 분량으로 볼 때 가장 긴 계명이 안식일 계명입니다. 그러니까 분량상으로만 봐도 아, 이게 제일 중요한 계명으로 여겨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어떤 말씀들보다 안식일 계명은 이스라엘과 다른 민족들을 명확하게 구분해 줍니다. 안식일 계명, 안식일이 딱 되면은 아, 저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저 사람들은 이방 민족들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 계명만큼 이스라엘이 어떤 자들인지를 보여주는 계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안식일 계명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집중하고 강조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 이방 민족들에게 막 빼앗기고 끌려가고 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안식일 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 열심이 왜곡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안식일 계명의 세부 항목까지 만들게 됩니다. 이것은 할 수 있다. 이건 해도 된다. 이건 해서는 안 된다. 이걸 이렇게 얘기해서 나의 의로움과 나의 열심을 증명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안식의 날, 안식일이 안식의 날이 아니라 괴로움의 날이 되어버립니다. 누가 누가 더 거룩한가, 누가 누가 더 열심인가를 드러내야 하는 쉴 수 없는 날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바로 그들에게 예수님은 안식의 논쟁을 통해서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안식일에 제자들이 지나가면서 길을 만들기 위해 이 이삭을 꺾게 됩니다. 이삭을 꺾는 일, 이거 허용된 일입니다. 신명기 23장 25절에서 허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낫을 들고 이걸 이렇게 추수하듯이 거두는 것, 이거는 안 되지만 손으로 꺾는 건 얼마든지 허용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율법보다 더한 율법 세부 항목을 만들어서 율법이 허용하고 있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지금 반대되고 있는 것이죠. 이 율법을 넘어서고 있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다윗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치던 중에 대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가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가 먹을 것이 없습니다. 제사장님, 우리에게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아히멜렉이 뭘 하냐면 제사장들 외, 레위 지파들 외에는 먹을 수 없는 거룩한 떡을 그에게 내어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성경이 어떤 지적도 하고 있지 않아요. 율법을 넘어서고 있죠. 그런데 율법은 거룩한 떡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이건 거룩한 떡이야, 먹여서는 안 돼. 이건 율법이 아닙니다. 율법은 누군가의 굶주림을 돌아보지 않는 것이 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거룩한 떡으로 이를 먹여서 살리는 것이 율법의 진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그들에 맞서서 안식일의 진짜 의미를 회복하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안식일을 주셨을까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잃어버릴 때 우리의 목적은 더 많은 것을 쌓고 더 많은 영광을 취하고 더 많은 명예를 취하는 것으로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목적이 될 때 우리는 부자가 되기 전까지는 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안식일에도 우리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일하는 자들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 탐욕이 우리 자신의 탐욕이 우리를 쉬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사람으로 인정받기 전까지 쉴 수 없습니다. 안식일에도.
그래서 우리를 가장 고통스럽게 하는 건 탐욕에 사로잡힌 우리 자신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신 것이죠. 멈추라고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가치 있는 존재인 이유는 우리가 가진 명예나 돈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안식일을 통해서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탐욕 때문에 막 달려가던 사람이 안식일에 가서 아, 맞다, 하나님이 계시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되시고 진정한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셔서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시지라는 것을 안식일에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쉴 수 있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쉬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도 서로 서로를 그렇게 대하고 쉬게 하라고 안식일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은 안식일을 회복하고 계신 것입니다. 특별히 이 이야기에서 다윗의 상황, 도피하고 있다고 했죠. 이 다윗의 상황은 예수님의 상황과 같습니다. 다윗은 이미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사울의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은 이미 메시아로 오셨지만 많은 이들에 의해서 반대를 받고 계십니다. 그러나 결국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포되고 등극된 것처럼 예수님도 왕으로 등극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대와는 다른 왕이 되실 것입니다. 죄인을 초청해서 구원하시고 안식일에도 쉴 수 없는 이들이 하나님 품 안에서 온전한 안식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예수님은 죄인으로 취급당하시며 하나님께 버림당하시고 안식을 빼앗기시는 저주의 죽음을 담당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왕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시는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말이죠. 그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우리의 마음이 옛 가죽 부대가 아니라 새 부대가 되어 예수님으로 채워지는 것, 그것을 우리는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거룩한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믿음이 좋고 하나님께 열심인가를 드러내기 위해 살았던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죄인인 우리를 찾아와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변화시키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받아들이고 그 주님으로 채워진 새 부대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따라 우리 역시도 서로를 돌보고 서로의 안식이 되어주며 서로에게 주님의 품을 느끼게 해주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잠깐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왔다.
병든 자를 고치러 왔다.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죄인됨을 고백하며 우리의 병든 마음과 병든 영혼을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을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처럼 부족하고 연약한 서로 서로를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안아주며 함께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로 변화되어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